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재능대학교의 인공지능 컴퓨터정보과 김태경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우리 학생들, 우리 과 학생들의 하계 현장 실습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즘 정부에서 추진하는 디지털 뉴딜 사업의 그 핵심 분야가 인공지능이죠. 지금 오늘은 인공지능 전문기업 디비엔텍에서 현장 실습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좀 만나볼 예정인데요. 자, 다들 여름방학이라 쉬고 있는데 그 자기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업무와 기술을 배우고 있는 우리 학생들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학생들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인천 청라에 있는 로보타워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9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바로 청라 옆에 있는 바다가 보이죠? 네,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906호로 가보겠습니다. 기업 디비엔텍 기업 부설연구소. 간단히 설명 좀 해주세요. Labeling 지금 하는 모습인데요.
네, 지금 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모델이 이렇게 차를 차인 걸 인지를 하고 사람을 사람으로 인지를 하는데, 이렇게 보면은 벽인데 잘못 잡았잖아요. 이렇게 잘못 잡은 거를 저희가 수정을 해줘서 다시 모델을 학습을 시키면은 이제 이렇게 계속 계속 학습을 시키다 보면 이제 좀 더 정밀하고 오차 없도록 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인공지능이 그 물체를 정확하게 인식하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데이터 가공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객체의 종류는 한 몇 개 정도 돼요?
Car, person, 그리고 바이크까지 먼저, 나머지는 이제 아직은 하지 않는다고 저희도 들어가지고 일단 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정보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양용석 학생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지능 컴퓨터 정보과의 2학년 재학 중인 김민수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4주 동안 현장 실습을 하고 있는데 이 디비엔텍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저희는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인공지능에 원래 데이터를 학습시켜 주려면은 그 이미지에 어느 곳을 이렇게 학습시킬 건가 이렇게 labeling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저희는 그 labeling 작업을 통해 이 인공지능에다가 만약 이게 차라고 하면은 차를 잡아서 저희는 그 데이터를 학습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하고 지금하고 labeling 작업 그 속도나 양이 어느 정도 늘었습니까?
네. 처음 했을 때는 이제 총 치면 4일에 800장을 했는데 지금은 4일이면은 1만 장은 기본으로 넘기고 있고 일단 10배에서 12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일단 뭐 labeling이 단순한 작업이긴 한데요.
네.
일단 단순한 작업을 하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또 배웠나요?
이제 처음에는 단순히 이게 이렇게 저희가 labeling을 해서 라벨을 딱 달면은 이렇게 인식이 되는 줄 알았는데 솔직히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지를 이제 수치화를 시켜야 되고 그 수치가 어떻게 이제 적용되는 것도 또 공부를 했고요.
음,
그 레이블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사진 전체를 인식을 하면은 똑바로 학습이 될 수 없으니까 이제 중요한 부분을 저희가 이제 학습을 돼야 되는 부분을 집어줘야 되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기술을 이렇게 몸으로 이제 배우고 있는데, 이전에 그냥 추상적으로 개념적으로만 알던 것하고 이 현장 실습을 하면서 좀 달라진 것이 있나요?
네. 일단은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이제 인공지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사실상 그 학습이라는 것 자체에 이제 구체적인 생각이 없었고 이제 어렴풋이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저희가 뭐 사전 지식이 별로 없이 하긴 했지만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그 학습을 시키는지 또 데이터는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배워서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옛날에는 인공지능이 원래도 그 이미지 분류 막 이런 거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근데 알고 보니도 인공지능 쪽에도 그 엄청난 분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이미지, 음성, 영상. 막 저희가 그 데이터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 데이터라는 거는 모두 전부 다 인공지능이 학습시킬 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분류시키고 가공할 수 있다는 것이 저희는 이런 걸 세계로 알게 돼가지고 그런 점이 놀라웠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현장 실습 만족도가 어떠죠? 어때 만족하고 있어요? 현장 실습?
또 일단 여기서 배운 내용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을 체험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전에 회사를 경험하기 전과 지금 회사를 들어와서 경험한 것과 이 달라요. 그러면 마음가짐이 좀 달라졌나요?
근데 회사에서 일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그 일에 대한 그 협업 쪽이 중요하더라고요.
음.
그런 것들, 일에 대한 것들에 대해 많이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적인 것뿐만 아니고 이 사람과 협업하고,
네.
네,
그죠? 공감하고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수행하는 업무만큼 중요하다 이런 걸 느꼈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인공지능 컴퓨터 정보과, 인공지능을 배우기 위해서 우리 학과에 들어올 학생들에게
네.
네.
자, 한마디 좀 해볼래요?
인공지능 분야 쪽이 지금 진짜 엄청 잘 되고 있고 취업에서도 미래가 좀 밝으니까 그런 그 부분 좀 생각하셔가지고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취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